안녕하세요. 보기만 해도 말이 되는 말레이어 패시지 영상입니다. 자, 계속해서 뜸밭 레크레아시 보겠습니다. 자, 뜸밭 레크레아시 그러면 레크레이션 장소 그런 얘기죠. 그런데 이 책이 좀 오래되다 보니까 좀 어감이 이상하다고 해서 따만 예, 레크레아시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따만 레크레아시 그러면은 레크레이션 공원을 얘기하는 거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따만 레크레아시 아달라. '뜸밭' 운뚝 보 u 이스티라핫 아따우 보 a h 남 운뚝 t a u 깐 e r 란 a u n t 자, 'taman r e 즉 레크리에이션 공원'은 아 d 라 l a 입니다 자, '설명하겠다'는 거죠. 자, 이아 d 라와이 a 라는 비동사 역할을 하는 동사로서 뒤에 있는 것들을 '설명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뜸밭' 장소입니다. 어떤 장소? 운뚝 보 u 이스티라핫 자, 이버르이스트라하시라는 것은 페르시안 언어에서 온 거예요. 말레어로는 간단하게 버르에 핫을 쓰면 되겠죠. 그래서 쉬기 위한 장소입니다. 아따우 또는 버르스남, 운동하는 장소입니다. 운뚝, 머느난깐, 피기란 자, 피기르가 어근인데요. 자 생각이죠. 자, 머느난깐 그러면 뜨낭이 어근인데, 카운입니다. 그래서 생각을 진정시키기 위한 또는 생각을 맑게 하기 위한. 즉 레크레이션 공원은 생각을 진정시키기 위해서 휴식을 취하거나 운동을 하기 위한 장소다 그런 얘기죠. 자두 번째 끼니 디 답바띠 만약 뜸바 레크레시 디느가라 이니, 디닥 디자가 등한 랍비 올레빠라 뻥온 중이야. 자 끼니 오늘날 디 답바띠 자 답바시 어근인데요. 먼답바띠 그러면 발견하다. 그래서 디답바띠 그랬으니까 발견되어집니다. 반야학 뜸밭 또는 따만 여기선 상관없어요. 자, 많은 레크레이션 장소 또는 레크레이션 공원이 발견되어집니다. 어디에서? 디누가라이니 이 나라에서 띠닥 디자가 등한랍비 라비. 자, 랍비라는 것은 타이디죠. 그래서 깨끗한 정돈된 그런 뜻이기도 하지만 여기서는 좋은 의미가 의더 가깝습니다. 그래서 엘로기나 바이그로 바꿔쓸수 있는데 자 디자가 그러면은 케어니까 잘 돌보아진 그런 얘기죠. 자 누구에 의해서요? 올래 빠라 뻥운 중냐자 역시 빠라라고 해서 복수를 표현하는 단어죠. 자 뻥운 중냐 그러면은 꾼 중의 어근이죠. 예 방문자를 얘기를 합니다. 즉 오늘날 이 나라의 많은 레크레이션 장소들은 그 방문객들에 의해서 잘 또는 깨끗하게 돌보아지지 않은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 뜻이죠. 자 그다음 뭐레까몬부왕 자, 산빠 수수하띠모로사칸하르타 본다 아단모무수납히산자 뭐랄까 그들은 몸부왕 버립니다. 삼빠 쓰레기를 수수까 핫띠 네수수까 핫띠 그러면은 마음이 가는 대로, 마음이 원하는 대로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마음이 원하는 대로 쓰레기를 버린다라는 거죠. 또모로삭간 하르타 본다 아와암. 자, 하르타 본다 아와암 아왕 그러면은 아와암이 퍼블릭이니까 공공 재산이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공공 재산을 모로삭간 망가뜨리고, 단 그리고 뭐 무스나간 그러면 디스트로이 파괴하는 거죠. 뽁꼭뽁꼭 히야산 예, 장식한 나무들을 예, 파괴합니다. 그런 얘기죠. 즉, 그들은 마음대로 쓰레기를 버리고 공공 재산을 망가뜨리고 장식한 나무들을 파괴합니다. 그런 얘기죠. 자, 다음. 랑카 양보르타마 이알라 비학 보르쿠아사 뜬받단 볼루 모뇨디악간 르비 반약 끄무다한 아사스 스포르티 통삼빠 단다스 아와암 단 뜬받 려다 긴드라안 자, 랑카 양보르타마. 예, 첫 번째 단계. 즉, 최우선적인 단계는, 이알라, 무모드입니다 삐학, 버르쿠아사 뜸밭단. 그러면요, 그 뜸밭, 장소, 지역, 버르쿠아사그 힘이 있는 삐학, 그러면 관계자죠. 즉, 그 지방 당국을 얘기합니다. 그 지방 당국이, 폴루 모녀디아깐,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르비, 반약, 더 많이, 끄무다한, 아사스 기본적인 편의시설, 스포르티, 통삼바, 쓰레기통과 같은, 그리고 딴다스 아웜, 공중화장실, 그리고 뜸밭 르따끈드란, 주차장. 즉, 최우선적인 단계는 지방당국이, 쓰레기통, 공중화장실, 그리고 주차장과 같은 더 많은 그 기본적인 편의시설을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런 얘기죠. 슬라이니두 빅박버루과사 뜸밭단 빅루모마상, 루비바약빠판 딴다, 나시아, 딴, 빠판 딴다, 아마란. 자, 슬라인 잇뚜그 외에, 게다가, 빅박버루과사 뜸밭단 지방당국은, 뻘루 필요합니다, 모마상 인스톨. 설치하는 것이, 루비바약더 많이. 자, 빅판 딴다, 나시아, 그러면은, 나시아시, 조언, 어드바이스, 그런 뜻이고, 딴다, 그러면 표시, 빠반 그러면 나무판자를 얘기하는 거죠. 즉, 권고 표시판자. 그리고, 빠빤딴다, 아마란. 그러면, 아마란이 경고예요. 그래서, 경고 표시판자. 즉, 그 이외에, 아더덴데 지방 당국이, 더 많은 권고 표시판과, 그리고 경고 표시판. 그것들을 설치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마지막 문장. 뭐만당깐 따만따만 레크리아시 이니, 뿜띵. 마까 수와자르냐 이하디자가 등한 라삐. 자, 뭐만당깐, 그러면은, since, 뭐뭐이기 때문에, 라는 거죠. 그래서 따만따만 레크리아시 이니, 이 레크레이션 공원들은 중요하다, 뿜띵. 중요하기 때문에. 마까, so. 그러므로, 그래서 수와자르냐 그러면 당연히, 이하 디자가 등한 랍비 그것은 디자가 돌보아져야 합니다. 등한 랍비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져야 합니다. 그런 얘기죠. 여기서 스와자르냐 이하 디자가 등한 랍비 이것은 이하 빠뚜 디자가 등한 랍비로 바꿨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잘 또는 깨끗하게 돌보아져야 합니다. 그런 뜻입니다. 즉이 레크레이션 공원들은 중요하기 때문에 중요하므로 당연히 잘 또는 깨끗하게 관리되어져야 합니다. 그런 뜻입니다. 자, 이번 질문은 그렇게 어렵지 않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버튼과 댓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드리마 까세.